이번에는 한미 원전 조인트벤처 설립 전망과 투자 영향을 분석해 볼까 합니다. 사전 알림 꼭 확인해 주시고요. 먼저 핵심 결론은 한수원 웨스팅하우스 간 조인트벤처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설립 가능성이 높으며 설립 시 두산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한국 원전 생태계 전반이 대규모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지분 구조와 수익 배분 협상이 관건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한미 원전 조인트벤처 시나리오별 누적 수주액 전망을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십 년까지의 전망을 나타낸 그래프인데, X축은 연도를, Y축은 시장 누적 수주액 전망을 나타내며, 파란색이 조인트벤처 성공 시, 빨강색이 부분 협력 시, 그리고 초록색은 조인트벤처 실패 시를 나타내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성공 시와 부분 성공 시 그래프 기울기가 갈수록 가파라짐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인트 설립 협의 현재 상황 및 향후 진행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현재는 답보 상태인데 그 배경은 현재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간 조인트 밸럽, 조인트 벤처 설립 논의는 초기 단계에서 답보 상태입니다. 정부 관계자가 아직 조인트 벤처 설립에 서명할 단계가 아니다라고 명시적으로 언급한, 언급한 바와 같이 핵심 쟁점들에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난항 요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출자 규모 및 비율 결정의 어려움과 사업 대상 범위 설정에 대한 이견이 있고, 기술 사용료와 수익 배분 구조에 대한 협의가 필요하며, 수출 시장 역할 분담 방안도 어, 난항 요인의 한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협상 구조의 복잡성을 보면은 특히 주목할 점은 한수원이 웨스팅하우스 경영진이 아닌 최대 주주인 브룩필드 오십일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어, 브룩필드에 직접 제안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한수원 고위 관계자는 웨스팅하우스 경영진은 단기 성과가 중요할 수밖에 없어서 합작회사 설립 협의는 대주주와 하는 편이 낫겠다고 판단했다며 전략적 접근을 시인했습니다. 그러면 향후 진행 전망과 합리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제적 근거를 보면 첫 번째, 미국의 원전 확대 정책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용량을 현재 구십칠 기가와트에서 사백 기가와트로 네 배 확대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삼백 기의 신규 원전 건설을 의미하며 이천삼십 년까지만 열 기를 착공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웨스팅하우스의 구조적 한계입니다. 웨스팅하우스는 원천 기술과 설계 능력은 보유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시공 능력이 부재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쓰리마일섬 사고 이후 사십육 년간 미국에서 준공된 원전이 단 두 기, 보글 삼, 사, 호 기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한국의 경쟁 우위입니다. 한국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삼십 기가 넘는 원전을 건설하며 on time on budget, 예산 내 적기 시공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체코 원전 수주 성공도 이러한 경쟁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정치적 근거를 살펴보면은 한미 전략적 협력 필요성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원전 협력이 주요 의제로 다뤄지고 있으며, 있었으며 미국이 한국의 적극적 참여를 희망한다는 뜻을 우리 정부에 전, 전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두 번째는 브룩필드의 투자 회수 압박이 있다는 점입니다. 사모펀드인 브룩필드는 이천십팔 년 사십육억 달러에 인수한 웨스팅하우스의 가치 상승을 통한 투자 회수에 관심이 높습니다. 한수원과의 합작을 통한 실적 개선이 이들의 이해관계와 부합합니다. 그리고, 어, 다음은 조, 어, 조인트, 조인트벤처 설립 여부에 따른 양측 유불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국 측의 유리한 점, 조인트벤처 설립 시 첫 번째, 미국 시장 진출 기회입니다. 일월 아이피 합의로 제안된 북미, 이유, 일본 시장 진출이 조인트벤처를 통해 우회 가능하고, 어, 세계 최대 원전 시장인 미국 진출로 연간 이십오조에서 백삼조 원 규모의 수주 기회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기술 분쟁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웨스팅하우스의 미국 수출 통제법 제기 가능성을 차단할 수 있고 지적재산권 논란 없는 안정적 수출 기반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한국 측의 불리한 점을 에, 보면은 첫 번째, 기술 종속 심화가 우려된다는 점입니다. 원전 일 기당 팔억 이천오백만 달러 로열티 및 물품 용역 제공 부담이 있고 에스엠알 등 차세대 원전도 웨스팅하우스 검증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수익성 제약입니다. 한수원이 실질적 건설을 담당하지만 웨스팅하우스와 이익 분할 필요가 있어서 지분 구조에 따라 의사결정권 제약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다음은 웨스팅하우스 측의 유리한 점을 보겠습니다. 먼저 시공 역량의 확보입니다. 한수원의 전주기 원전 건설 능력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아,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원전 확대 목표 달성에 필수적 파트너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글로벌 경쟁력 강화입니다. 한국의 on-time on-budget 역량과 결합함으로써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고 중국, 러시아와의 글로벌 원전 수주 경쟁에서 우위를 점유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웨스팅하우스의 하우스의 불리한 점은 첫 번째, 독점적 지위가 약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과의 합작으로 미국 시장에서의 독점적 위치를 공유해야 한다는 점과 기술 이전 압박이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조인트벤처 설립 시기 예상을 예상해 보면 가장 높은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요인을 종합해, 종합할 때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조인트벤처 설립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협상 진척 요소를 보면은 브룩필드가 이미 웨스팅하우스 경영진에 합작 논의를 지시한 상황이 있고 한미 정상회담 이후 정치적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실무적 준비 기간 면에서 볼 때 지분 구조, 사업 범위 등 세부 사항 협의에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이 소요될 수 있다는 점과 양국의 규제 당국의 승인 절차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시장 환경을 보면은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원전 십 기 착공 목표를 고려한 역산 일정으로 본 것이며 에스엠알 시장의 본격 개화 이전에 선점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한국 원전의 미국 시장 진출 가능성입니다. 진출 가능성은 매우 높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먼저 구조적으로, 구조적 필요성으로 볼 때 미국은 원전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나 시공 공급망이 붕괴된 상태입니다. 웨스팅하우스 단독으로는 목표 달성이 불가능하여 한국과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는 경쟁 우위 요소 면에서 볼 때 가격 경쟁력입니다. 중국, 러시아 대비 정치적 리스크가 낮으면서도 경제, 경제적이라는 점입니다. 기술 신뢰성 또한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등 해외 수주 실적이 풍부하다는 점과 동맹국 지위로 볼 때도 안보 측면에서 중국, 러시아보다 선호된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진출 규모를 전망해 보겠습니다. 한미 원전 조인트벤처 시나리오별 누적 수주액 전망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을 전망해 보면 하늘색과 빨강색의 조인트벤처 성공 시 시장 크기가 누적, 어, 누적액 전망이 갈수록 급격하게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기 전망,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의 삼십 년까지의 단기 전망으로 볼 때 대형 원전 세 기에서 다섯 기 참여가 예상되며 누적 수주액 또한 육십 조에서 백삼 조 규모가 예상됩니다. 그 다음에 중장기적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까지의 중장기적으로 볼 때도 전체 삼백 기 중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 참여 가능성이 있고 에스엠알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 목표를 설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음 그래프는 최대 혜택 예상 기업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원전 조인트벤처 설립을 통해서 가장 큰 혜택을 보는 회사는 두산 에너빌리티로 나와 있으며 다음은 한전, 한수원, 현대건설, 한전 케이피에스, 현대중공업, 포스코건설, 에스케이건설 등으로 혜택이 예상됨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일 순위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연간 이십오조 원의 수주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핵심 경쟁력을 보면은 웨스팅하우스의 독점 파트너 지위를 확보하고 있고 에스엠알 파운드리 역량으로 글로벌 유일 공급업체의 위치에 있다는 점과 가스터빈과 원전 기자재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 포인트는 미국 원전 건설 시 주기기 공급 독점권을 갖고 있으며 체코, 슬로바키아 등 유럽 진출을 확대할 수 있다는 점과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등과 이미 에스엠알 협력 확대를 구축해 놓은 상태라는 점입니다. 이 순위로는 한국전력입니다. 연간 십팔조 원 수주를 예상합니다. 역, 역할과 기회는 이천십육 년 정부 조정에 따라 미국 시장 진출 주도권을 보유하고 있으며 프로젝트 파이낸싱 및 종합 사업관리 역할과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정부의 선호도가 높다는 점입니다. 삼수, 삼 순위는 한수원으로 연간 십오조 원 수주를 예상합니다.
전문성 기반 수혜기업으로 원전 설계, 건설, 운영 전문기관으로서 기술적 역할을 하며 조인트벤처의 직접 당사자로서 안정적 수주 기반을 확, 확보했다는 점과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브랜드 가치 상승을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는 현대건설입니다. 연간 십이조 원 수주를 예상합니다. 건설 역량을 활, 어, 활용한다는 점으로 유에이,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건설 경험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 내 원전 건설의 주요 시공자 역할을 기대할 수 있고 웨스팅하우스와의 협업 관계를 강화하고 있다는, 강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은 투자 전략 제언입니다. 먼저 육 개월에서 일 년의 단기 전략으로는 아, 첫 번째 핵심 수혜주 매수 타이밍입니다. 조인트벤처 설립 발표 이전 단계에서 두산에너빌리티, 한전, 현대건설 순으로 비중 배분을 권고합니다. 특히 두산에너빌리티는 웨스팅하우스와의 독점적 파트너십을 고려할 때 가장 확실한 수혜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또한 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조인트벤처 협상 결렬 가능성에 대비해 포트폴리오를 분산하고 협상 진척도에 따라 단계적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일 년에서 오 년의 중장기 전략으로 첫 번째, 생태계 전체 수혜 관점에서 조인트벤처가 성공적으로 설립되면 원전 생, 생태계 전반이 혜택을 받으므로 한전 케이피에스, 현대중공업, 포스코건설 등 이 차 수혜주도 단계적으로 편입, 편입을 검토해야 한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에스엠알 시장 선점의 관점에서도 이천삼십 년 이후 본격화될 에스엠알 시장을 고려해 관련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에 대한 장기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천삼십오 년 에스엠알 시장 규모가 육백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 분야 선점이 핵심입니다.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조인트벤처는 단순한 기업 간 협력을 넘어 한미 원전 동맹의 시작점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성공적 설립 시 한국 원전산업 전반이 새로운 성장 궤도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한 value chain 전반의 수혜가 본격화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